제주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마태복음 강해 백칠십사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내 육신의 생각이 죽어야 말씀이 들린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마태복음 십육 장 오 절부터 십이 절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익히 잘 아는, 어, 내용이기도 합니다. 예수께서, 어, 제자들을, 어, 데리고 이제 강 건너편으로, 어, 넘어갔는데, 에, 제자들이, 어, 빵을 가져가는 것을 잊고서 이제 무언가 자기네들이, 자기네들끼리 수근수근거릴 때에 예수께서 뜬금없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라는 얘기를 해요. 그 얘기를 듣고 이제 제자들은 우리가 빵, 빵을 가져오는 것을 잊은 것을 두고, 어, 주님이 뭐라고 하시는가 보다 라고 했는데 결국은 그 얘기가 아니라, 어, 그 바리새인들과 사디, 사두개인들의 교리를 조심하라는 얘기, 얘기임을 이제 깨닫게 되죠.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 때 빵을 가져가는 것을 잊었다라고 그렇게 십육 장 오 절에 나와 있는데요. 어, 우리는 빵을 놓고 가야 되는 거예요, 당연히. 그죠? 그 뭐라고 해야 돼요? 귀신이 쫓겨나가고 그 다음에, 어, 병이 치유가 되는, 되는 거잖아요. 그거의 모형으로 그려지고, 어, 있는 장면 중에 하나가 그 최후의 만, 어, 만찬장에서 그릇에다가 같이, 어, 손을 넣었던 가룟 유다가 뒤도 안 돌아보고 나가버리죠. 그죠? 그 가룟 유다가 바로 우리의 겉사람이란 말이에요. 우리의 겉사람의 완전하고 온전한 육신의 생각으로서의 죽음, 예수로서의 죽음이에요. 십자가에 매달려, 매달려 죽는 거예요. 이해되죠? 그, 그때에 우리의 육신의 생각은 모두 다, 다 놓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가지고 가면 안 되는 거란 말이에요. 무슨 의미인지 이해되시죠? 그죠? 빵 가루로 먹어서는 안 되고 빵 덩어리로 먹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가룟 유다는 빵 가루로 먹었어요. 그러니까 가져갈 빵도 없는 거고, 육신의 생각으로서 내가 이전까지 가지고 있었던 나의 육신의 생각으로서의 율법은 모두 다 놓고 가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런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 때 빵을 가져가지 않았다. 가져가는 것을 잊었다. 그때 이제 예수가 하는 말이, 그러니까 뭐냐면 여전히 제자들은 예수의 모습으로 지금 있는 거잖아요. 그리스도로 아직은 넘어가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빵이라고 하는 개념을 여전히 육신의 생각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땅적 가치, 육적 가치로 바라보고 있음을 음? 그렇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여전히 하나님을 내 밖에 두고 우상으로 섬기고 있는 거예요. 내 안에 말씀으로서의 성경 육십육 권인 생명나무, 그분이 바로 참 하나님이며 그 참 하나님이 결국은 진짜 나라고 하는 것을 알아먹지 못하니까 내 밖에다가 하나님을 형상화시켜서 그 하나님을 육의 눈으로 여전히 바라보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양식이라고 하는 것을 육적 양식으로 계속 곡해하는 거죠. 우리는 육의 양식에 대해서는 뭐를 해야 되냐면 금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신랑과 함께 있을 때 먹고 마셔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가 신랑과 함께 있을 때 먹고 마셔야 하는 건 뭐예요? 그건 바, 바로 말씀이잖아요. 근데 여전히 땅적인 차원의 양식, 여전히 율법을, 어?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아담, 아담한테. 아담은 곧 하와라고 했으니까 동산 가운데에 나무가 한 그루 있다. 사실은 나무라는 표현도 없다고 했습니다. 아, 나, 저기 나무가 있다. 열매라는 표현은 없, 없다고 했습니다. 나무 한 그루가 있는데 너는 그 나무로부터 양식을 취하라. 그 나무 전부를 양식으로 취하라고 했어요. 그 나무가 뭐냐면 생명나무예요. 단 그 나무를 선악을 알게 하는 선악나무로는 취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죠? 지금 제자들은 아직까지 예수의 상태에 머물러 있고 그리스도로 넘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즉 육신의 생각이 죽지 않으므로 아직 목이 잘려져 나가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생명나무가 분명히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생명나무의, 생명나무 전부를 양식으로 취하는 게 아니라 그 생명나무를 선악을 알게 하는 선악나무로 곡해해서 육의 양식을 지금 취하고 있는 형국이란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그 예수가 지금 제자와 함께 있는 모습을 지금 그렇게 모형적으로 보여주는 거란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무슨 얘기인지. 그러니까 이제 예수가 답답하니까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어? 빵 다섯 덩어리로 오천 명을 먹이고 몇 광지를 거두었고, 일곱 덩어리로 사천 명을 먹이고 몇 광지를 거두었는지 깨닫지 못하고 기억하지 못하느냐, 이거죠. 내가 말하는 빵, 어?
그 빵은 너희들이 생각하는, 너희들이 알고 있는 그 육적인 빵을 말하는 게 아니야. 육의 생각으로, 너의 육신, 너희들의 육신의 생각으로 오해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란다. 응? 너희는 여전히 너희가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그 차이를 분별할 줄 안다고 여기는데 너희는 선악을 분별할 수 없어. 그거를 알아먹어야 돼. 응? 이해되니? 너희가 말하는, 너희가 가지고자 하는, 먹고자 하는, 취하고자 하는 그 빵이 결국은 뭐냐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이야. 응? 온전한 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말씀에 사람의 생각이 섞인 거. 그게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빵의 누룩이란 말이다. 그걸 알아먹어라. 이 말씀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 모두는, 제자들을 포함해서 우리 구십억 각 사람 모두는 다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빵의 누룩을 양식으로 먹는 형국이란 말이에요. 육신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곡해한 상태. 그래서 나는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그 차이를 분별할 줄 안다고 여기며 하나님 흉내를 내고 있는 그 상태. 그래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내 밖에다 무언가를 어, 행위의 열매로서 형상화시키려고 하고, 그것이 그 눈에 보이는 것이 진짜고 전부라고 여기는 그 상태. 그게 바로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먹는 그 빵. 그 빵 안에는 육신의 생각, 사람 생각, 율법이라고 하는 누룩이, 응? 들어있단 말이에요. 이해되죠? 그러면 주님이 주셨던 그 빵 다섯 덩어리로 오천 명을 먹인 그 빵, 응? 빵 일곱 덩어리로 사천 명을 먹이신 그 빵을 먹을 수가 없다고요, 우리가. 육신의 생각으로는 절대. 그건 곧 진리의 말씀을 의미하는 거니까. 이해돼요? 응? 계속해서 같은 얘기가 반복되는 거예요, 지금.
빵은 곧 예수의 살과 피를 의미하는 건데 다 모형이고 표적이고 몽학선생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예수가, 예수라고 하는 별개의 존재가 있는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죠? 말씀이 하나님이고 말씀이 예수고 말씀이 성령이라고 했어요. 그거를 말씀을 어? 전능자로서의 말씀을 설명하기 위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하나님, 예수, 성령이란 말이에요. 하나님 따로 있고 예수 따로 있고 성령 따로 있는 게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죠? 이 말씀이 결국은 살과 피로서의 빵이란 말이에요. 하늘로부터 내려온 산떡. 예수가 얘기하잖아요. 자기 자신이 산떡이라고. 그럼 예수는 말씀이라고 그랬으니까 말씀이 산떡이라고요. 말씀을 산떡으로 먹으려면 육신의 생각으로는 결코 말씀을 산떡으로 먹을 수 없다고요. 육신의 생각이 뭐라고 해야 돼요? 투영이 되면 하나님의 말씀은 여기 내 안에서 흐르는 게 아니라 내 밖에 형상화된다고요. 뭘로? 선악나무로. 가짜 하나님으로. 응? 바로 왕으로. 애굽으로. 풍요를 가져다주는, 응? 육적 가치를 위한, 뭔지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반드시 나들의 육신의 생각, 나의 육신의 생각, 내 머리가 온전하고 완전하게 죽고 잘려져 나가야, 응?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었구나. 성경 육십육 권으로 생명나무로. 근데 그 생명나무 성경 육십육 권 하나님의 말씀이 결국은 나구나, 엘로힘 나구나, 이거를 홀아오게 된단 말이에요. 어떻게? 우리의 육신의 생각이 죽어야. 그게 이천 년 전 예수의 십자가 매달림 사건이라고 했잖아요. 내가 예수구나, 바로. 그 육신의 생각으로서의 나라고 하는 예수가 죽어야 하는구나. 그게 성화구나. 그게 위로부터의 태어남이구나. 어? 아셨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말씀 따로 하나님 따로 예수 따로 있는 거 아니라고 했습니다. 성경, 아니, 성령 따로 있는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복음은, 말씀은 나라고 하는 육신의 생각을 죽이고 말씀이라고 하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넘겨주어 나를 정사각형의 성전으로 세우는 거라고 했습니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이 나라고 하는 땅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과 땅이 여기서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곧 내가 하늘이 되는 거예요. 나라고 하는 육적 머리, 나라고 하는 육의 머리, 그건 더 이상 없는 거니까. 하늘의 예루살렘 성전으로서의 그 하나님의 말씀, 그게 나의 머리로 들어온 거니까. 이해되세요? 무슨 얘기지? 새 예루살렘 도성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내가 산자, 씨 가진 여자, 자칼과 우 네케바가 되는 거라고요. 내 안에서. 그 전까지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사두개인의 그 누룩이 섞인 빵을 먹으며 하나님과는 음? 구분된 하나님과 원수지간으로서 엉뚱한 빵을 양식으로 먹고 살아가는 땅적 존재, 짐승, 이성 없는 짐승이라는 것을 알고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이 십육 장 오 절부터 십이 절 사이의 메시지는 그거예요. 내 육신의 생각이 죽어야 말씀이 들리는 거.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을 나와는 상관없는 별개의 존재로 보지 마세요. 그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바로 우리 각자 나들의 겉사람이란 말이에요. 옛사람. 아셨죠? 응? 예수 믿으면 잘 먹고 잘 산다 이런 거 없습니다. 어? 성경을 교훈, 윤리, 도덕, 어? 뭐 교리, 세상 사는 일, 삶의 적용 지침 이런 것들로 읽고 행하는 것은 믿음하고는 아무리, 아무런 상관이 없고 그건 신앙이 아니다. 그게 바로 죄라고 했습니다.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의 누룩이 섞인 빵을 먹는 처지란 말이에요. 그게 죽은 시체, 이성 없는 짐승의 상태.
늘 성경을 묵상하면서 성경을 내 밖의 문자가 아닌 내 안에 흐르고 있는 말씀 그리스도, 생명, 그 심겨져 있는 생명나무 성경 육십육 권으로 호라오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